Stepping into someone else's vantage point. 자, 그래서 다른 사람의 이 관점 속으로 들어가는 것은 remind you, 너에게 상기를 시켜준대요. 뭐를? The other fellow라고 나와 있는데 그냥 상대편이에요. 이 상대편도 가지고 있다라는 걸 상기시켜주는 거예요. A first person, 일인칭의 present tense, 현재 시제의 ongoing stream of consciousness가 보이죠. 자, 이 계속 지속적인 의식의 흐름을 That is very much like your own이 보이는데 너의 것과 매우 유사하지만 but not the same as your own. 너의 것과 똑같지는 않은. 그렇죠. 우리가 다른 사람의 이제 머릿속에 들어갔을 때 관점을 가지게 되면 아, 그 사람도 나의 것과 똑같진 않지만 비슷한 어떤 일인칭의 현재 시제에 지금 계속되고 있는 의식의 흐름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상기시켜 줄 거예요. 자, 사 번을 볼게요. Reading is a good habit. 자, 이제 독서는 좋은 습관이다. 왜냐하면 그것이 네가 형성하는 것을 도와주기 때문에, 너의 인성을. 그리고 그 독서가 자, 뭔가 이렇게 장려시키기 때문에 너의 자신감과 personality, 어떤 개성을. 자, 독서가 지금 습관이 우리 독서가 뭐 나의 어떤 인성을 만들어내는 습관을 얘기해 주는 게 아니라 우리 첫 문장 주제에서 독서는 관점을 취하는 기술이라고 그랬어요. 독서를 하면서 그 책 속에 나오는 사람의 관점을 취할 수 있는 얘기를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독서가 뭐 우리가 지금 인성을 형성하고 자, 이런 것을 도와주는 어떤 그런 좋은 습관이란 얘기는 연결이 안 되고 있죠. It's not a big leap to suppose가 보이는데 자, it이 가주어고 that절 진주어 구절인데 자, 우리 big leap이 비약이에요. 비약. 자, 그래서 that절을 생각하는 것은 지나친 비약은 아닐 거래요. 뭐라고 생각하는 거? 다른 사람의 말을 읽는, 다른 사람의 어떤 글을 읽는 습관을 가지는 게 could put one in the habit. 자, 이런 습관을 들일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 어떤 습관이냐면은 다른 사람의 마음속으로 들어가는 습관. Including their pleasures and pains. 그리고 그들의 어떤 기쁨과 고통을 포함해서. 자, 그러면 연결이 잘 되고 있는데 이제 사 번에서 우리가 독서가 우리의 어떤 인성을 만들어주고 너의 자신감과 개성을 막 어떻게 부추겨주는 그런 습관의 얘기는 아니라 지금 관점을 취하는 어떤 습관을 들일 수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사 번은 흐름과 관계가 없는 문장이 되겠습니다.